안녕하세요. 너구리 놀이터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배드워즈 한번 해볼게요. 플레이. 어, 키트는 뭐지? 정복자는 뭐야? 아, 버프를 주지. 이건 뭐지? 이건 뭐야? 금속 탐지. 안 좋을 것 같아. 음, 불빛을 비추라고? 이거 한번 해봐야지. 키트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캐릭터가 그런 건가? 아, 그리고 누나가 어디 갔냐면 어, 어, 다시 유튜브 안 찍는다, 유튜브 접었는데 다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. 아, 그리고 럭키블럭 있구나. 럭키블럭은 다양한 적이 나오겠지. 우와, 나 이 캐릭터 됐다. 나 노랑팀인가봐. 딱 나 노랑색인데. 갑옷은 벌써 입고 있네. 펭귄. 천사. 난 천사 악마다. 앞에는 천사고 뒤에는 악마. 어? 이게 뭐지? 이거 뭐야? 바꿔. 뭐 하는 거야? 이거 뭐 하는 거야? 아, 이거 공중에서 날 수 있구나. 와, 엄청 좋네. 칼. 아이템 상자. 아, 이거 달리기 있었구나. 칼. 이거 엄청 좋다. 와, 럭키블럭이다. 오, 이 소리. 이 정도면 됐나요? 우와, 백 됐다. 돈 백이야. 뭐 사지? 칼 또 사. 오, 다이아몬드 검. 아, 이 다음이구나. 에메랄드도 있어? 갑옷. 우와. 근데 이건 어떤, 어떤 거지? 어? 소매치기 볼? 그럼 이거 위치 바꿀 수 있나? 어, 친구 같이 가. 예, 빨리 가. 양털 없어? 어, 양털 없냐고. 내가 갖고 올게. 아, 그래, 나 철 낭비하기 싫은데. 아, 누가 이걸 감싸다 말았어. 아까 하는 거 봤다. 아까 하는 거 봤다. 이거 같은 팀한테는 되냐? 아, 백이십 필요하지? 아, 저, 저 펭귄 저기서 아직도 지금 달라고 하고 있어. 나쁜. 이 남의 팀. 어, 될 것 같은데. 지금 우리 팀 네 명이다. 이건 뭐야? 뼈 부러지는 소리 아니겠지? 우와, 철. 와, 철. 오, 됐다. 백사십이야. 우와, 이건 이미 있는데. 우와, 양털 가위다. 아, 하다가 말았어? 아, 여기다 이상한 거 설치했어, 누가. 난 또 여기 박혀있는 줄? 아, 꼬꼬다. 아! 아, 공격해! 와! 그래. 응. 아니, 아니, 닭이 갑자기 와가지고. 아, 저기 죽여야 돼. 죽여! 아! 안 돼. 아, 아, 바게트 저거 뭐야. 나도 빵 줘! 닭은 죽였다. 아, 나 남의 팀인 줄? 어, 내 거, 내 거. 에, 뺏겼어. 어, 이건 내 거. 방금 누가 날렸는데, 뭐를? 와, 바꿔치기. 어, 바꿔치기가 아니야. 위치.
야. 근데 이건 뭐지? Oh my god. 어우, 내가 양쪽을 잘랐어. 이것도 이거다. 예. 재밌다. 예. 아, 진짜. 을 만들어졌다. 시프트 바꿔. 자, 나 혼자 하니까 이제 좋다. 구독자도 많이 오르겠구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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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my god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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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, 엄마야. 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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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, 진짜. 우와, 이걸로 아까 이것도 바꿀 수 있었는데. 역시. 또 이십 철. 어, 이미 있네. 우와, 육십 철 있어야 돼. 근데 이게 왜 우아지? 우와. 오, 깜짝이야. 아, 왜 자꾸 우아라 그래. 뭐, 저게 뭐지? 콩콩이다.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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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아, 왜 이렇게 높이 안 올라가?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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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어, 엄마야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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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살려줘, 엄마! 아이, 뭐가 살려줘, 누가 살려줄 건데 아무도 없는데. 구독자 팍팍 오르겠구만. 여기 업그레이드. 어, 뭐야 저거? 아, 잠깐만! 없어져라, 없어져라. 다다다다다다. 아, 아, 나 밀지 마. 에, 뭐 침대 부서졌어? 아니, 너무 빨리 끝나잖아. 자, 한, 한 판만 더 할게요. 너무 빨리 끝나서. 빨리 되라. 핑크팀 지켜볼 수 있어.
안 돼. 어, 뭐야. 같은 팀을 팀킬이 했어? 아. 당신은 악당입니다. 나 악당이야. 아, 이거 업그레이드잖아. 오, 여기 회오리 잘해야 돼. 안 돼, 그냥 가면 되잖아. 핫, 핫. 어, lucky block 내 거. 오, 철 나왔네. 왜 내 거? 이거 뭐예요? 이야. 아무것도 안 돼. 이거 타고 저기 가볼까? 아, 우와, 이걸 되네. 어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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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마! 나 노랑팀 아니었나? 나 오십 철. 오십 철이 필요해. 나는 어디든지 갈 수 있다. 저기서 여기, 저기까지 갈 수 있다. 야, 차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어? 안 죽네? 안 돼! 안 돼! 차차차차. 어, 나 오십 철 됐다. 어, 깜짝이야. 어, 뭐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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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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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아, 그럼 오늘, 오늘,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.